네, 이 뭐 발표문을 다 읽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제 발표문 자체가 완성된 형태가 아니라서 그래서 제가 좀 앞에 하고 그 다음에 뒷부분을 좀 읽으면서 제가 이 발표문을 기획한 거를 시간이 된다면 그것까지 좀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장에서는 이제 현대 문학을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다 뭐 궁금할 수 있는 이제 이상의 마지막에 동경에 가게 된 어떤 미스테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좀 읽어보겠습니다. 예. 1936년의 시점에 왜 이상이 동경행을 선택했는지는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이상은 종생기를 통해서 자신의 생 자체를 예술로서의 문학 텍스트와 맞바꾸고자 한 바 있는데, 이와 함께 그의 텍스트가 보여주는 근대적 성격을 고려해보면 동경행은 영원히 도달 불가능한 근대로 향하는 다분히 문학적인 포즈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동경에 도착한 후에 김기림에게 보낸 서신들로 미루어 보면 그러한 추론에는 많은 의혹들이 남게 되는데요. 그에게 동경은 근대가 아니라 모조 근대의 표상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보다 앞서 동경 생활을 경험한 몇몇 문우들이 있었고, 뭐 당대의 어떤 기사들을 통해서 이 당대 문물들을 접했던 그가 과연 이런 동경의 실상을 짐작하지 못했을지도 의문입니다. 예, 뭐 박태원조차도 왜 갔는지 모르겠다라는 이런 의문을 이제 표방한 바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상이 왜 굳이 속빈 강점임을 알고 있던 동경으로 향했을까는 더욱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그럼 뭐 마지막에 이 실화의 마지막 구절처럼 하는 것이 과연 이 당대의 모더니스트들의 어떤 운명 같은 거였나. 즉 넓게 보아 이광수, 정지용, 임하 등이 공유했던 현해탄 콤플렉스의 필연적 귀결이 바로 그 이상의 동경행인 것일까. 그는 동경이 모조 근대인 줄 알면서도 제국의 문화적 영토 안에 묶여있는 바다의 수심을 모르는 나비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
동경으로 떠났던 1936년에 이상이 생을 통틀어 가장 왕성한 창작 활동을 전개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둔다면 그의 행보에 대한 의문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1926년 문단의 중진이었던 염상섭이 일본으로 건너간 이유가 초기 창작 방법론의 공경에 있었음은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제국의 문단에서 인정받고자 하는 식민지 문인의 욕구의 일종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반면 이상의 동경행은 더 이상 글을 쓸 수 없다는 창작상의 위기나 일본 문단 진출의 욕구와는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구인의 기간지를 펴내고 연작시를 발표하는 등 당시 상황은 글이 잘 쓰이는 게 오히려 문제로 보일 정도였습니다. 9월에는 날개를 발표하기도 했고, 구본운의 주선으로 이루어진 변동림과의 결혼도 생활의 안정을 필요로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이거하고는 어긋나는 발언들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김기림에게 보낸 서신 등을 보면은 이게 일종의 어리광처럼 보이기도 하는 대목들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왜 동경행이었는지를 묻는다면 도저히 합리적인 어떤 영역에서는 그 행보가 납득하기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납득 불가의 지점에 대해 본고에서는 그의 동경행이 1935년에 성천기행과 마주보고 있다는 가설을 세우고 그 행보가 지니는 의미를 밝히고자 합니다. 사실 이러한 대비를 시키는 구도는 기존 연구에서도 상당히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존 연구에서 이상의 동경 생활과 관련하여 성천기행을 주목한 것은 동경에서 쓴 권태와 성천에서 쓴 산촌여정 등이 그 형상화에 있어서 명확히 대비된다는 사실에서 비롯합니다. 이는 모조 근대인 동경이 야기한 환멸에 맞서 이상이 성천의 자연적 생명력에 주목했음에서 기인한다고 해석합니다. 이러한 평가는 이상에게 성천 체험이 문학적 원체험에 해당한다는 논의에서도 유사하게 목격됩니다. 김명희는 이러한 상황을 가리켜 근대의 환멸 이후 아르카디아로 탈출을 꿈꿨던 것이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다소 도식적인 해석은 성천을 유토피아적인 공간으로 치환하면서 이상의 주체적이고 어떤 작가의 창조적인 선택을 유아기적 소망이나 일종의 현실 도피로 바라보게 할 여지가 큽니다. 무엇보다 이것은 성천의 의미를 사후적으로 주목하였을 뿐 정작 그가 애초에 왜 동경으로 향했는지는 해명되지 않습니다. 본고에서는 이상의 동경행이 지극히 주체적인 선택이 돼 기존의 근대 지향성과는 다른 의미가 있었음을 전제한 후에 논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미리 결론지어 말한다면 동경행은 문학적 행보에 있어서 앞으로 나아감이 돼 실패를 감수한 도전이었던 것입니다.
이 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상과 임화 등을 엮어서 이제 이 다다 세대라는 그냥 나름대로의 명명법을 해보면서 이 사람들의 어떤 세계관 같은 것들을 해명해 보고자 했는데 해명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네. 많은 연구들에서 이상의 성촌기행은 그가 식민지 현실을 목도하는 중요한 계기였다고 파악됩니다. 경성 출신의 이상에게 당시 식민지 치하의 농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나 시야가 결여되어 있었지만 적어도 이러이러한 의미로서의 농촌으로의 탈주는 부르주아적 감성의 교외가 아닌 자연의 속을 볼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하지만 식민지 농촌의 궁핍한 현실과 얼마나 접속했는지 여부와는 별도로 이상문학이 현실에 대해 저항적 성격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이미 상당한 연구가 축적되어 있으며 그러한 성격에 기반한 창작은 활동 초기까지 소급되기도 합니다. 특히 정치성을 사회적 동물로서 인간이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개체성을 구성하고 표현하는 과정으로 볼 때 일어로 창작된 초기 연작시에서도 식민지 경성을 대상으로 한 정치적 해석이 가능해지는 등 그 폭은 상당히 확대됩니다. 사실 문학을 하는 존재로서 정치적인 어떤 그 해석이 불가능하는 텍스트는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다면 이들 논의에 따르면 이상문학은 기법적 난해성을 외피로 하지만 실상은 식민지 현실에 대한 저항을 미학적으로 보여줍니다. 미학과 정치에 대한 랑시에르식의 독법에 따른다면 이러한 논의는 분명 새로운 문학을 선보였던 이상 등의 문학에 대한 정당한 평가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논의 과정에서 이루어진 임화와 이상의 초기 창작에서 유사성에 대한 지적은 새삼 주목할 만합니다. 새삼 주목할 만하다고 한 거는 그 연구 자체가 상당히 오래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가 굳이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사실 부끄러울 정도죠. 임화가 학교를 중퇴하고 1926년 12월 카프에 가담하면서 보다 이른 시기에 문단의 이름을 알렸지만 그들의 세계관에는 공명하는 지점이 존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잘 알려져 있듯이 이상과 임화는 보성고보 동기로 그들이 1920년대 초반의 학생시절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현실의 모습도 유사했고 그거에 대응하는 방식 역시 비슷했습니다. 뭐 학교 다닌 시절에는 사실 임화는 상당히 문제 학생이었고 이상은 그에 비해서는 상당히 수줍은 어떤 그 막내 같은 느낌이 있었죠. 그런 대목들이 그 이상과 관련된 그 증언들에 남아 있고요. 임화 이상과 보성고보 동구였던 이영구가 기억하는 그 무렵 임화의 이미지는 얼핏 이상과 박태원의 소설 속에 그려진 수많은 모던보이의 형성과 겹쳐 보입니다. 동기임에도 연배가 높았던 이영구 등이 보기에 임화는 이미 학창시절부터 불량스러운 문제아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반면 백부의 그늘에 있었던 이상은 팔삭둥이로 놀림받으면서도 미술을 통해 자의식의 세계를 창조하고 있었습니다. 그 세계는 백부와의 대결에서 끊임없이 패배로 이루어졌지만 내면의 문제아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문학적 출발점을 통해 볼 때 이들이 시간적 격차를 두고 취한 모던보이의 모습은 다다이스트의 그것과 일맥상통합니다.
다다이즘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놨고요. 뭐 그것이 한국에 수용되는 경위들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361페이지 그 하단 부분 읽겠습니다. 이러한 공통성을 강조하고자 이 글에선 임화 이상을 다다 세대로 칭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1910년 무렵 피식민지인으로 출생하고 성장한 이들은 앞선 세대와 어떻게 다른가? 주로 동인지를 중심으로 활동했던 이런 인물들은 학생 시절 3.1운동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했다는 자부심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동인지 활동은 이미 경험한 정치적 운동을 다른 방식으로 표출하는 작업이었기에 이들 세대에게는 어떤 방식으로든 현실과 문예를 연결시키는 행보가 자연스러웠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들은 이전 세대에게 일체의 재래의 권위를 무시하고 나이 많은 이들을 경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여겨졌지만 김기진의 회고 속에는 되려 임화가 게으르고 염치없고 밉상스러운 기식자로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김기진 본인의 주관적 감정이 개입하고 있는 어떤 증언이긴 하지만은 게으름, 염치 없음 등으로 그려지는 임화는 권위를 무시하고 연장자를 경시하는 박영희 등과는 일정한 차이를 지닙니다. 동인지 세대의 저항이 맞섬을 그 특징으로 한다면 다다 세대의 태도는 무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다 세대의 문화적 예술적 경험에서 또 하나 두드러지는 공통 감각은 당대의 새로운 예술 매체인 영화에 대한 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상당히 중요한 올해가 영화사 쪽으로 상당히 중요한 해다라는 얘기를 좀 했고요. 혼성 미디어적 서사 양식인 영화 소설은 앞서 논의한 다다이즘 예술의 특징과도 상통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림 1에서 보는 것처럼 다다이즘은 그 자체로 그림과 활자의 결합을 통해서 일정한 혼성 미디어의 효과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림 1은 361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는 유명한 날개 삽화가 보여주는 이미지와도 상당한 유사성을 지닙니다. 그림 1이 다다의 파괴적 이미지를 무너지는 세계의 묘사와 그를 해체하며 떠오르는 활자들을 통해 형상화하고 있다면 날개에서는 무기력한 지식인의 내면에서 아스피린과 아달린을 두고 떠오르는 의심을 그림과 문자의 결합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상과 박태원이 주목한 이러이러한 영화 감독 등은 다다이즘을 그 예술적 기원으로 삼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미디어 결합의 양상과 관련해 이들에게 왜 영화가 하나의 중요한 예술 매체가 되었는지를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냉정하게 따져보면 아주 냉정한 키틀러라는 연구자가 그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영화는 실제와 대면하게 한 장치가 아니라 상상력을 이끄는 일종의 눈속임이다. 미학적 특성은 언제나 기술적 실현 가능성에 의존하는 변수로 인간의 내면에서 출발한 미학이 먼저 존재하고 그것을 실현시키기 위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 발전에 따른 물질적 축적이 새로운 미학을 발전시키기 때문이다. 이러한 키틀러의 매체 이론은 물질 중심적 해석을 강조하다 보니 사운드와 영상 등 미디어 기술 간의 충돌로부터 비롯하는 예술적 현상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각 시대를 대표하는 매체의 독점적 지위를 따지는 데서는 탁견을 보이지만 매체 간의 혼종 자체를 축음기 개발 초창기의 잡음처럼 취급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디어의 충돌은 익숙한 세계에 대한 감각적 재구성이고 이를 통해 예술의 정치, 적어도 정치적 예술의 균열을 내는 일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문자가 점유하던 독점적 지위에 균열을 낼 수 있는 근대 매체의 성격에 주목할 때 비슷한 논의가 가능해집니다. 근대적 매체인 신문과 잡지는 문자의 이중적 성격을 강화하는 차파를 적극적으로 끌어들이며 이는 박태원과 이상의 소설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어쩌면 키틀러가 말한 대로 이러한 균열은 기술 발전 흐름에서 등장하는 흠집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술이 아니라 미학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전유할 때 그것은 예술적 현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거를 이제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의미 부여를 했어야 되는데 의미 부여를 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다다 세대에 대해서 이제 다다 세대가 어떻게 보면은 이 세계관에 있어서 혹은 세계관을 통해서 이제 혁명을 이루려고 했지만 그 혁명 자체가 실패한 지점이 있는데 그 지점에 대해서 사실은 얘기해보고 싶었던 건데 이 이야기를 이제 완전히 마무리 짓지는 못했습니다. 3장은 사실은 이제 이 성청기행 중에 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랑이라는 수필을 대상으로 제가 첫 번째 방랑이 어떤 지점에서 이 이상에게 새로운 광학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는가라 하는 것을 이상의 다른 문학 작품들과 관련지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 과정에서 제가 일종의 이제 말장난 같은 것들을 좀 해봤는데요. 이제 빛광자와 광물을 할 때 그 광자를 서로 이제 비슷한 거다라고 해서 일종의 빛으로 이루어지는 광학과 그 다음에 어떤 광물학에서의 광학이라는 것을 좀 겹쳐서 읽어보고자 했는데 이 역시도 이게 다 촬영되고 있는 거죠. 이 역시도 부끄럽게도 다 마무리 짓지 못하고 연결 짓지 못했습니다. 사장에서는 제가 이제 이 제목에 루저 혁명가라는 그 제목을 달게 된 이유는 그 아비탈 노렐이라는 분이 뭐 루저 아들이라는 책을 냈는데 이제 그 개념이 좀 상당히 재밌어서 재밌다기보다는 이해가 안 돼서요. 너무 어려워서 자꾸 읽다 보니까 여기 어디다 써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시다시피 아비탈 노렐은 이제 카프카를 이제 그 좀 훌륭한 루저로 이제 평가를 하면서 이 그 루저로서 이제 어떤 모습을 가질 때 루저가 과연 성공할 수 있는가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 이제 잠깐 토론자 선생님한테는 얘기했듯이 제가 이상을 한국의 카프카라고 착각한 것 같아요. 그냥 이상은 한국의 이상인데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장에서는 제가 이 발표문을 쓰게 된 아비탈 노렐하고 아비탈 노렐의 그 논지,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이 아비탈 노렐 말고도 게르하르트 노이만이라는 분도 이제 카프카의 작품들, 특히 장편 소설들이 다 실패하는데 그 실패한 장편 소설들이 일종의 교양소설이 안 되는 불가능한 이유들을 보여주는 어떤 그런 측면, 그 카프카의 측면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그런 실패가 오히려 작품으로서는 성공한 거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바라보는데, 그런 논의도 사실 이제 제가 겹쳐보고 싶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368페이지에 그러니까 시 인용된 바로 위에 단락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상은 무엇을 하지 않고자 하였는가? 이에 답하기 위해서는 그와 아버지의 관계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의 독특한 성장 과정에서 알 수 있듯이 이상에게 아버지는 양가적 의미를 지닌 존재입니다. 그의 적기적 사실에서 드러나듯이 생활력을 잃은 친부가 무력하고 굴욕적인 존재라면 그의 집안에서의 지위를 좌우하는 백부는 권위적이고 때로는 강압적인 모습을 지녔습니다. 이런 전제 아래 오감도시 제2호를 보면은 네, 이렇죠. 예, 이것은 반복되는 역사에 불과한 아버지 되기에 대한 거부감을 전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과 마주한 아버지가 무기력하거나 혹은 권위적이냐와 상관없이 아들은 아버지를 뛰어넘으려 하지만 결국 패배한 아버지도 다시 아버지의 자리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는 오감도 연작의 다른 시들이 기호나 이미지를 통해서 형상화한 근대의 세계관에 대한 문제의식을 아버지 되기라는 이미지를 통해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결국 아들은 아버지와 맞서고자 하는 한 루저에 불과하고 오롯이 자신이 되는 작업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남아있는 방법은 아버지와 아들의 자리에서 슬며시 내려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상은 때로 여성의 육체에 주목해서 세상을 바라보기도 하는데 이는 아버지 아들로 이어지는 권위의 계보에 대한 저항의 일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성주의와도 다른 여성의 육체를 획득하기로 보입니다. 예, 뭐 제가 이제 뒤에는 정말 이제 정신을 놓고 쓴 거라서요. 결론은 사실 결론은 안 읽어봐도 되는데 이게 사실은 제가 최근에 90년대 문학 연구를 하다 보니까 좀 재미있었던 것이 이제 뭐 포스트 근대, 근대 이후에 대한 상상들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막히는 부분들이 이 아비탈 로렐이 하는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하고 좀 겹쳐 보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아버지를 이기고자 하면은 결국에는 loser이기, 아들은 항상 아버지에 대해서는 loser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이 loser인 아들은 예, 아버지에게 이겨도 loser가 되는 거고 아버지에게 져도 결국엔 loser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세계에 이제 갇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세계로부터 어떻게 벗어나는 것이 실제로 근대 이후를 상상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인가, 이런 얘기들을 좀 써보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발표를 마쳐도 될까요? 네, 네.
예, 발표문이 길지 않으니까요. 읽으면서 질문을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안용희 선생님의 자본의 광학과 루저 혁명가 이상은 이상이 스스로 죽음을 예감했음에도 동경행을 감행한 미스테리를 이해해 보고자 시도하는 글입니다. 이상의 동경행에 대해서 그동안 다양한 추측들과 논의들이 있어 왔지만 여전히 그 이유가 충분히 밝혀졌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안용희 선생님의 논의는 기존의 논의들과 다소 다른 관점에서 이것을 이해해보고자 한다는 점에서 흥미롭고, 우선 이제 그 키틀러라든지 그 아비탈 로렐 같은 어떤 새로운 이론에 대한 어떤 적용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동경행에 대해서 이상의 동경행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보통 기존의 비슷한 어떤 문제의식을 가진 연구들은 보통 그 동경에서 썼거나 아니면 유서의 형태로 나중에 이제 유고의 형태로 이제 발표된 그런 작품들 위주로 이제 분석을 하면서 동경행을 이해해 보려고 했는데, 선생님은 훨씬 더 그걸 근원적이고 이상 어떤 문학 세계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성천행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이해한다는 점에서 훨씬 흥미롭고 많은 새로운 단서들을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질문 드리려고 하는 건 세 가지인데 저도 뭐 이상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해서 그 읽으면서 제가 그냥 들었던 아주 그냥 초보적인 질문 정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이상의 동경행은 더 이상 글을 쓸 수 없다는 창작상의 위기나 일본 문단 진출의 욕구와는 특별한 관련이 없어 보인다 이런 주장을 하셨는데, 이제 고은 선생이 쓴 이제 이상평전이나 몇몇 연구 논문에 보면 이상이 일본 문단 진출을 꿈꾸면서 동경에 갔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떤 대목이 있습니다. 관련 논의들을 살펴보면 이상이 1937년 봄에 세상을 떠난 뒤에 발표된 유고들이 실제로 동경에서 쓴 건데 원 형태 초고는 일본어 형태였고 이상이 이 초고들을 일본 작가에게 보였지만 그리 새로울 것이 없다라는 평가를 받아서 이게 실망했다 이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는데, 이런 일화가 그 진위 여부가 그리 명확하진 않지만 데뷔 초기부터 일본어로 창작을 해왔던 이상이기 때문에 불가능하진 않은 그런 어떤 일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비탈 로렐의 이제 루저 아들이라는 어떤 개념으로 이상을 평가하는 것인데, 이제 카프카의 논의에 기반한 어떤 이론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이 책이나 이 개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약간 그 오해에서 이해했을 수도 있는데, 루저 아들이라는 개념이 아들이 아버지의 권위에 도전하고자 하면서도 아버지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이중적인 어떤 상황을 가리킨다고 하면, 이제 아버지와 아들 간의 그런 어떤 그런 관계, 예, 이게 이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와도 좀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러한 동경행을 감행한 이상을 이해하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통해서 이해하는 것이 본래의 의도와는 다른 맥락에서 해석될 위험성이 있는 것은 아닌가. 이제 보통 이제 제국주의가 가부장제와 흡사한 국가 부권주의를 표방했고 제국과 식민지가 뭐 남자 여자로 비유되기도 하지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비유되기도 했는데 이상의 미스테리한 동경행이 아버지의 권위에 도전하거나 그것에 벗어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다면 그가 아버지의 인정 또는 제국의 승인을 받기 위해 제국의 중심인 동경으로 향했다고 해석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마지막은 선생님께서 이제 다다 세대라고 칭하면서 임하와 이상의 어떤 유사한 점 그리고 같은 어떤 세대 의식을 공유했다라는 이런 입장을 보이고 계신데 물론 이제 김윤식 선생님부터 이제 그런 문제 의식이 이어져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손유경 선생님은 박태원과 김남천 간의 어떤 숨겨진 상생에 대해서도 굉장히 논의를 많이 하고 계신데 그런 걸 고려했을 때 1930년대를 우리가 카프와 구인의 대립구도로 기존에 파악해 왔던 것이 좀 근본적으로 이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가까운 어떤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닐까, 좀 수정이 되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네, 제가 저기 토론문을 저기다 놓고 왔는데 저기 좀 제 자리 아, 네. 아, 네. 아, 네. <laughs> 네, 제가 토론문을 미리 읽어보긴 했는데요. 선생님이 보내주셔서 읽어보긴 했는데, 제목 어떤 내용을 제가 구체적으로 답변 드릴 만큼 준비를 해오진 못했어요. 그냥 근데 토론문을 읽으면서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가 어쩌면은 뭔가 착각한 게 아닐까, 이상이 한국의 카프카라고 착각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이상이 한국의 카프카가 아니어도 되는데 굳이 거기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상에게 있었던 점들을 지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최근에 뭐 환기미술관에 가서 이제 김양한 선생이 쓴 수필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이상에 대한 평가들, 그런 것들이 이제 연구자들에 따라서는 이 일종의 다른 측면의 감정적인 대응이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이상의 어떤 사적인 얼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은 저희가 뭐 친구랑 같이 있을 때랑 부부끼리 있을 때랑 가족 안에 있을 때랑 얼굴이 다 다른 것처럼 이상도 그런 존재였을 것 같고, 그런 이상의 얼굴을 어떤 하나의 사적이고 어떤 그 면에서 또 하나의 어떤 진실된 얼굴이라고 본다면은 그런 이상은 상당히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 제가 쓴 것처럼 뭐 루저 혁명가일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내가 이렇게 가다가는 망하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이제 선생님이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얘기가 다 이야기가 통하는 얘기일 것 같은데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그 지점에 대해서도 예, 제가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을 예, 생각을 이제 해봤습니다. 사실 이 글을 제가 써온 지는 10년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게 좀 각주가 좀 이상하다라는 걸 보신 분들은 좀 아실 텐데요. 어떤 부분은 되게 한자가 많이 섞여 있고 어떤 부분은 네, 한자가 안 섞여 있는데 제가 한번 이 학회에서 발표한 지 10년 전에 예, <laughs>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그 참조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전집하고 그러니까 또 다른 전집이 있는데 그 전집이 다른 전집인데 제가 그것도 이제 사실 수정하지 못한 상태로 있었거든요. 근데 좀 정신없이 좀 쓰다 보니까 예, 좀 한 가지 논지로만 밀고 나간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이상이 제가 어차피 문학 연구를 하는 거라면은 이상이 어떻게 흔들렸는가를 더 잘 보여주는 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을 제가 미처 이제 이 안에 녹여내지 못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네, 3장은 네, 저도 역시 동의하는 <laughs> 바입니다. 예, 그 동의하는 바고 사실 이제 그 최근에 이제 박상준 선생님이 그 날개가 평가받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종의 이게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당시에 그 리얼리스트들, 그러니까 카프 중심의 리얼리스트들에 대한 일종의 그 반작용으로서 날개가 고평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것들이 저는 사실 이제 이상의 전체적인 소설 혹은 창작의 흐름에서 봤을 때 날개는 좀 이상한 소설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상하다기보다는 좀 다른 소설처럼 보이는데 그게 충분히 의미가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그 구도를 통해서 리얼리즘 대 모더니즘이라는 어떤 구도가 만들어진 바가 있는데, 이제 그게 사실은 그렇게 이제 정확하게 그런 대립 구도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같이 고민했던 어떤 양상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된다라는 선생님의 지적, 예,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 예, 네, 한번 뭐 논문에 녹여낼 수 있으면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